어느덧 오늘 벌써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됐습니다. 진짜 아침 9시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진짜 결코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좀 달려왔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퍼런스의 대미를 장식하여 주실 분은 저희 KEA에서 XR 산업센터를 이끌고 있는 홍원기 센터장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센터장님께서는 현재 저희 KEA가 수행 중인 사업 내용 중심으로 산업부의 VR, AR 산업 지원 사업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마지막 순서이니만큼 이제 이전과 비교가 안 되게 큰 박수로 조금 부탁을 요청을 드리고, 센터장님께서도 사실 저희 센터장님이 모든 면이 과하신데 그중에 특히나 텐션이 가장 과하세요. 네, 그런 장점을 한껏 좀 살리셔서 마지막 강연이지만 마지막 강연이지 않는 느낌으로 좀 강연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센터장 강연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도 이제 방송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방송용으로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방금 소개받은 한국전자정보통신산업진흥회 홍원기입니다. 저희가 지금 XR 산업센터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저희 진흥회에서 XR 산업과 관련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를 좀 간단히 소개도 드리고 어떤 부분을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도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XR 산업이 XR이라고 불리기 전에 아주 예전부터 XR이라고 사실 표방을 해왔습니다만 어쨌든 뭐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기업들과 함께 어떤 부분들을 우리가 도와드릴 수 있을지를 이제 아주 오래전부터 뭐 간담회도 하고 회의도 하고 기업들을 저희가 만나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좋은 의견들을 많이 주셔서 이런 몇 가지 좀 문제점들을 말씀해 주신 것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어떤 산업부라든지 관련 부처들을 저희가 설득을 해서 현재 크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세 가지 액티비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희 이제 실증을 도와드릴 수 있는 서울 XR 실증센터 지금 구축을 해서 지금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내년부터 아마 본격적으로 저희가 운영을 해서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석박사 인력 양성. 굉장히 전문 인력들이 부족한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서울대, 카이스트, 서강대, 고려대학 이렇게 네 개의 대학과 같이 실제 XR과 관련된 전문 인력들을 양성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정부와 기업을 연결하는 역할, 혹은 기업과 기업을 연결하는 역할, 혹은 기업과 연구기관 이런 다양한 그런 플레이어들이 잘 연결할 수 있는 역할들을 하기 위해서 이런 융합 얼라이언스 같은 것들을 운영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는 저희 서울 XR 실증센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AR, VR 뭐 제품이나 하드웨어 제품이나 콘텐츠와 연결되어 있는 서비스들이 개발하기 위해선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것들을 저희가 고려를 하고 그런 것들이 수요처들과 혹은 수요 기업들과 같이 이제 합의가 이뤄지고 그리고 자체적으로도 얼마나 완성도가 높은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야 되는지를 이제 잘 이제 가늠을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한 저희가 불과 한 2년 전만 해도 혹은 3년 전만 해도 굉장히 좀 부족한 점들이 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잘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저희가 이제 고민을 했을 때 생각했던 것들은 오늘 이제 오전에도 많이 말씀하셨고 중간중간에 이제 발표하신 내용들도 저희가 이제 다 한번 캐치를 해봤는데요. 아까 오전에 뭐 수용성 이야기도 잠깐 나왔었고 사용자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고 뭐 자담회에서 좀 생뚱맞긴 했지만 어떤 경제학자, 제가 되게 존경하는 경제학자시긴 한데 생산성에 대한 얘기도 나왔었고 그리고 이 사용자 경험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한번 제품의 완성도 측면으로 봤을 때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라고 하면은 그 중에서 저희가 가장 이제 지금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혹은 올해 저희가 1년 동안, 그러니까 올해 1월부터 지금까지 11월까지 저희가 이런저런 사업들을 진행하면서 한 17개, 18개 컨텐츠들과 AR, VR 기기 디바이스 같은 것들을 저희가 이제 사용자 평가들을 진행을 했었었는데요. 굉장히 그 사용자 평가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그런 인사이트들이 실제로 그 기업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었다라는 어떤 가능성을 좀 볼 수 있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만들고 있는 서울 XR 실증센터인데요. 크게 사용자 평가실과 성능 평가실 이런 공간들을 갖추고 거기 관련된 전문 장비들, 아주 고가의 측정 장비들, 그리고 고가의 그런 뇌파 측정기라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구비를 해서 이런 다양한 서비스를 진행하려고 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저희만 하는 건 아니고 저희와 서울산업진흥원 그리고 전자기술연구원 그리고 KCL까지 같이 해서 저희가 이제 센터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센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마 내년에 아마 개관식을 내년에 하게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개관식을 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제 뭐 공고문도 나가고 이제 어떤 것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예상되는 현재까지 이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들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용자가 직접 참여하는 사용자 평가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인사이트들을 얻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그걸 가지고 또 어떤 개선 방안들을 이제 수행하시면 될지 이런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사용자 평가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성능 품질 평가도 몇 가지 전문 측정 장비를 놓고 시험 성적서를 발급해드릴 수 있는 형태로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저희 센터를 와보신 분도 계시고 온라인으로만 보신 분도 계시긴 한데 저희가 현존하는 AR, VR 기기들을 다 일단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기들을 가지고 비교도 해보실 수 있고 혹은 어떤 만약에 컨텐츠를 이제 개발, 그러니까 제작하시는 이제 기업이라면은 어떤 VR 기기나 어떤 AR 기기나 혹은 요즘 또 나오고 있는 그 XR 기기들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비디오 스루 방식으로 하는 그런 기기들도 있는데요. 그런 기기들과 어떤 그 최적화 최적합된 어떤 모델이라든지 혹은 적합적인 그런 모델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호환성이나 적합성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 베드 서비스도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저희가 이제 지원 기관들을 통해서 뭐 실증이나 제작 지원 사업들, 뭐 교류회라든지 오늘 같은 이런 세미나라든지 그리고 기술이나 경영 자문 같은 것들도 지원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만든 이제 사용자 평가에 대한 프레임워크는 뭐 다음과 같고요. 요거는 하나하나씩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저희가 올해 시범 운영을 하면서 진행했던 것들 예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VR 심리 치유를 하는 이제 서비스인데요. 뭐 VR 기기에다가 안마 기기도 놓고 그리고 이제 간단한 컨텐츠를 즐기면서 체험하면서 이제 실제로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사용성은 얼마나 좋은지, 혹은 실제로 이런 것들을 설치하는 곳에서는 얼마나 수용성이 있을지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것들을 저희가 이제 해당 그 목표 사용자 30명을 저희가 직접 평가를 해서 생체 신호도 저희가 측정도 하고 인터뷰도 하고 사전 사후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런 몇 가지 좀 좋은 인사이트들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절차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실제로 저희가 굉장히 많은 인사이트들을 반영을 시켜서 좀 드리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한 평가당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이 좀 단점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대략 아까 말씀드린 그런 지표 세 가지 정도 지표들을 평가할 때 그래도 한 2개월에서 3개월 정도면은 한 건을 저희가 그래도 좀 제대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고, 내년이 되면 어쨌든 더 좀 더 저희도 빨라지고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간단한 신청서를 작성, 아마 저희가 이제 나중에 다시 공표를 드리긴 하겠지만 이런 간단한 신청서를 저희가 받고 이 신청서를 받은 걸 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또 설계를 저희가 평가를 설계를 하고요. 그리고 평가를 설계한 걸 가지고 실제로 이런 평가를 진행을 하고, 그래서 이런 결과 보고서가 약간 한 30슬라이드 정도 되는 슬라이드가 나오게 되고, 저희가 이제 주로 이제 평가하려고 하는 것들은 이런 AR, XR 기기의 어떤 실제 그 사용성 안에서도 뭐 착용감이 좋은지 안 좋은지, 가독성이 좋은지 안 좋은지, 뭐 조작은 괜찮은지 이런 전반적인 사용성 같은 것들도 평가도 하고, 그리고 이런 각 응용 어플리케이션들에 대해서 진짜 그 유효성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시작해서 유효성이 있다라면 얼마나 그 수준이 좋은지 효율이 좋은지 이런 것들도 같이 좀 평가를 해드리려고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아까 성능 평가, 품질 평가들도 저희가 이제 전자기술연구원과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과 같이 이제 이 사업을 하면서 성능 평가 방법도 만들고 있고 품질 평가들도 만들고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시험 성적서까지 같이 이제 제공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내년부터는 아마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서울산업진흥원이랑도 저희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그 서울시에서 XR 기기나 서비스에 특화된 이런 실증 지원 사업들을 올해도 사실 시범적으로 저희가 이제 진행했었고 내년에도 이런 지원 사업들이 나올 계획입니다. 네, 두 번째로 넘어가서 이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예, 저희 석박사 인력 양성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서울대학교 그리고 카이스트, 서강대, 고려대학교 같이 해서 거기에 이제 풀타임, 그러니까 풀타임 저희 참여 그 대학원 그 학생들을 모집을 하고 그 학생들이 실제 AR, VR 여러 가지 그 전문 교육 과정이라든지 산업 프로젝트라든지 뭐 단기 교육 과정 같은 것들을 연계를 해서 실제로 우리 산업에 리딩할 수 있는 그런 인력 양성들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그 품질적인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그 나중에 그 시장에 출시가 되었을 때 품질적인 문제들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런 표준화 포럼도 다음 달에 <laughs> 이제 발족합니다. <laughs> 그래서 거기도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면서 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메타버스 이슈 때문에 어디 가서는 막 이렇게 <laughs> 이런 좀 뭐랄까요, 천덕꾸러기 취급을 안 당하는 그런 센터장님이신데 저희가 준비하는 <laughs> 과정에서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너무 막대한 게 아닌가 그런 좀 미안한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행사 다 끝난 마당에. 네. 네, 혹시 저희가 지금 진행하는 사업에 대해서 좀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실 분이 있으실까요? 네, 마지막으로 한번 질문 받아보고 행사를 마무리 져보려고 합니다. 네, 없으시면 지금 마지막 순서임에도 열띤 강연을 해주신 저희 센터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